박찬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한민국 케미를 선택받았어요.
네.
아.
기자마자 난 사과할 줄 알았거든요.
자, 지금 고정훈, 박주영, 자, 아,
<laughs>
오!
박찬화. 역시 박찬화.
아, 네, 시작하자마자 바로 득점하면서 앞서가는 박찬화입니다.
예.
박찬화 차두리밖에 안 남았어요.
빠졌죠,
기성용
자, 기성용
기성용!
때리나 기성용
왼발은 안 돼요. 왼발은.
스코어이디.
역시 기성용.
야, 그래도 박찬화가
감사합니다. 일단 이기재 박스 안쪽
네, 고맙습니다.
오, 지금 오, 그래도 아, 고정훈은 없다.
차두리 돌아서면 손흥민 1대0.
무승부는 없다.
못하고 있는 박찬화인데요. 조금 더 분발을 해줘야 돼요. 차범근 박스 안쪽 크게 돌았어요.
유상철.
유상철 골!
아!
유상철.
이거 보고 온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소라이 본 거 맞아요.
네, 이건 소라잇이에요.
네.
예, 소라잇과 괜찮게 수비합니다.
봤어요, 방금.
예, 로버트슨이 공격이라고 한다면 수비는 치미카스예요.
오. 네, 전 네코 윌리엄스도 자랑은 아닌데 방금 처음 봤어요.
그렇죠. 예.
<laughs>
급여가 싸가지고.
아!
손흥민은 보셨죠?
네, 이게 한 거!
네.
한국 손흥민이었습니다.
사실 뭐 방금 상황은 그렇게 들어갈 만한 상황은 아니었었는데 그냥 뭐 일단 때리고 보면, 예.
네. 오당탕탕탕탕탕.
저런 게 사실 심리전이거든요.
네.
아, 저 선수가 참 보면은 이제 그 포근한 인상 뒤에 여우 같은 날카로움이 있어요.
네.
네, 사실 막 그렇게까지 우리가 막 이렇게 막 드립을 치고 막 이런 게 심리전이 아니에요.
오, 손흥민.
강상우
강상우까지 올라왔어요. 박스 안쪽에 지금 5명의 대한민국 선수들이 있고요. 손흥민 골!
빠졌고요.
동점골!
또 적절한 어떤 그 본연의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자, 박찬화.
자, 일단은 끌어냈어요. 맛을 보여줘야 돼요. 색감을 보여줘야 돼요. 아, 스위스 보여줬어요.
자, 타이밍 좋았거든요, 지금. 자, 여기, 이거,
박주영이에요. 박주영!
좋아요.
박주영!
야! 아!
동점골 박찬화!
그래도 나 박찬화.
손흥민 빠릅니다.
빨라요, 빨라요.
손흥민 빠릅니다.
빨라요, 손흥민.
박찬화, 손흥민!
빨라, 이거는, 야, 쿠르토와.
와, 리디고!
자, 요번 경기의 관전 포인트.
네.
이범영 대 쿠르토와.
네.
후신 대 범신.
좋습니다.
현재 0대0.
가장 또 이름값을 해주고 있는 수비 골키퍼 차범근이었습니다.
아, 들어갔어. 야, 승수비였기 때문에
박주영 2대1을 만들어줍니다. 박찬화.
날카로움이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측면 박스 안쪽 투입이 됐어요. 아직까지 공 살아 있습니다.
그렇죠.
찬화는 올라가기 위해서는 딱 한 골이 필요한 거예요. 박주영 유상철 골!
자,
박찬화 결국
결국 유상철이.
네 왼발 아, 굉장한 논리네요.
야, 네. 아, 슬슬 정민버스 마렵네. 약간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laughs> 자, 박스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우와!
박찬화 버스 출발했습니다.
우와!
손흥민이었습니다.
예, 정피들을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차두리에 대해서 신보석 해설은 조금 부정적이더라고요.
맞죠?
어떻게 보시나요?
아, 저는 이해할 수 없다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이해를 해야죠. 왜냐?
<laughs> 그리고 이기재 손흥민 멀티골.
저희 감독님이신데요. 오!
야, 정말 들어왔어요.
오, 박찬화.
차범근.
야,
와, 이걸 기콘으로.
네,
오, 펀칭.
오, 긴장했어, 긴장했어.
끊어냈어요. 자, 골대까지 아직까지 강상우, 류상철 3대0.
다시 한번. 야, 아, 이거 우리가 흔히 많이 보던 대한민국의 득점인데요.
네, 우당탕탕.
당탕탕 옆으로 딱 주고 논스톱 마무리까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박찬화 선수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근처에서 돌아서면서 안쪽.
왔어요. 탱골로 만족 못하죠, 박찬화.
자, 유상철 뒤쪽, 앞쪽, 차범근 골 4대1.
오! 범근! 오! 현혹 스쿼드인데 전혀 약하지가 않아요. 예, 마치 원래 있던 스쿼드처럼 보입니다.
네.
그게 이제 좀 대한민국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부담 가치 자체는 좀 낮은데, 어?
네. 고정훈
좋아요?
동점골.
우와! 아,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뭔가 가격대는 낮게 형성.
네. 아, 프랑스의 마지막 퍼즐은 에릭 칸토나였습니다. 자,
아니 일단 벤제마를 놔두고 칸토나를 막아야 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란 말이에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박스 안쪽 박주영 스코어 2대2.
와!
맛있습니다.
그렇죠. 차범근 밀어줬습니다. 고정훈 아크 정면
이러면 때릴 수 있어요?
그렇죠.
박주영 돌아서면서 차범근 골 3대2 차범근이었습니다.
차범근!
야, 한 번에 만들어서
차범근 박스 안쪽 뒤쪽 다시 한번 고정훈
손흥민!
고정훈
차범
차범근!
강상우까지 접고
강상 우 박주영 박주영
주맨!
안 주고 오!
박주영 박주영 손흥민 고정훈
손흥민! 고정훈! 박스 안쪽은 대한민국이에요.
박찬화. 대단합니다. 박찬화.
야,
아크 정면 돌면서 이기재
잘 봤어요.
이기재.
이기재!
박주영
야,
1대1 동점골.
와하!
야,
야, 이것도 이기재였기 때문에 세컨 볼 노리고 그냥 찬
네.
네, 으로는 충분히 찰 수 있어요.
거거든요.
뒤쪽 유상철 그리고 고정훈 안쪽
오,
아,
박주영
들어왔어요.
주맨! 주맨! 주맨이에요, 주맨!
2대2 동점 박찬화였습니다. 공격수들 올라가고 있습니다. 반대편 길게
어!
야,
차범근
차범근!
왔어요.
3대2 역전.
우와! 야, 박찬화 이거 결승 가나요?
네.
네.
지금은 너무 완벽한 패스, 그리고 심리전도 좋았고요.
네. 왼발로 유상철 다시 한번 이기재.
오, 아, 갔어요.
하지만
지금 보시면 이런 것도 딱 나오는 거예요. 각도가 김유민의 패턴은 측면 쪽에서 열리면은 무조건 박스 앞까지 갈 수 있는 선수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어허.
이런 게 또 전략이거든요.
그렇죠. 현재까지는 잘 그 전략이 먹혀들고 있어요.
아, 또 이러네.
트랩. 아, 차범근.
와!
와, 또 이러네요.
이거 뭐 김유민. 자, 한 번 더 치고 갑니다. 박주영.
그렇죠.
반대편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와.
스코어 2대1.
와.
하는 줄 알았어요.
네.
네.
스파이크처럼 처음 보는 모션이었습니다.
네.
고정훈!
고정훈 뛰어갑니다. 박스 안쪽.
한번 접어놓고
어? 이거 열릴 것 같은데요?
뒤쪽 연결 강상우, 박주영
아, 박주영!
1대0 박찬화.
박주영!
있어요!
잡아범근
잡가!
2대1 박찬화.
네.
더 치고 들어가요. 고장훈 돌면서 반대편 이기재
접고.
야!
박찬화.
와, 진짜 잘하네요.
네, 손흥민.
손흥민!
아, 이기재 멀티골 이기재.
이기재! 이기재가 이기재!
모든 걸 할 수 있죠.
아, 화장실에 누가 쓰고 계셔가지고.
아하.
네.
<laughs> 이거.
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왔어요.
와! 박찬화! 이거 어차피 하이라이트만 남거든요?
네, 맞아요.
네.
박찬화 과연 한 골, 두 골 넣고 역전을 만들 수 있을지.
왔어요.
손흥민입니다.
왔어요.
손흥민 계속 가요.
왔어요.
손흥민!
왔어요.
와! 손흥민 박찬화. 야, 기가 막히네요.
야, 큰일은 손흥민이 한다.
네.
큰일은 주장이 하는 거예요. 역시 손흥민이 하는 겁니다.
성용 선수가 수비 쪽에 굉장히 또 치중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이거는
손흥민!
와, 하지만 손흥민의 중거리 슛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야, 이게 양발이기 때문에 굳이 저기서 ZD가 아니어도
네.
네.
그냥 레이저로 꽂을 수 있거든요.
왼발 쭉쭉 뻗어가네요.
큰일은 손흥민이.
나니로부터 시작된, 아, 이게 뭔가요?
아! 아, 한국 엔딩.
아하.
아, 다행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아, 김민재 같잖아요.
주맨.
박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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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깔끔하네요.
아.
네. 10분이 남아있고요. 하프라인 쪽에서 유상철.
어? 이거 위험한데요.
차범근, 차범근.
손흥민 빠졌어요.
왔어요.
다시 한번.
차범근, 유상철.
유상철, 손흥민!
스코어 3대1 박찬화 다시 한번 우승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네, 하프스페이스 공략 좋았고 간단하게 접고, 야, 이게 또 포그바 발에 안 걸리고 손흥민의 발에
야. 아.
네.
걸렸어요.
아, 이거.
성용에게.
바뀌면서 박주영. 자, 결국 이렇게 세트스코어 3대2로 박찬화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야.